자, 여기 보면은 엑스원인 사람 수. 그러면 여기까지, 여기까지 수는 보면은 이렇게 되고, 이거 의 했으니까 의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일 번식 하나가 음, 이렇게 되겠다. 자, 그 다음에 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n의 사 케이, 얘는 k의 의 p분의 일, 두 번째 식 이렇게 나오겠지. 자, 그러면 음, 얘라는 거 자체가 자, n 이 케이라는 거를 하기 위해서 얘는 얘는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여기 이렇게 표현하래. 로그 양변에 로그를 사용할 거야. 로그 K는 로그 로그를 사용하기 위해서 얘를 좀 이렇게 정리 좀 하자. 이렇게 쓸 수 있겠지? 그래서 양면에 로그를 취하자. 이렇게 취해줘서 정리하면 로그 엔 이 케이에서 로그 엔케이를 빼주고, 얘는 자 보자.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고 이의 삼 제곱이야. 그러면 이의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이지. 그럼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칠이 되겠지. 아이고, 오가 되겠지.
자, 지워주고 마이너스 이분의 오 이렇게. 그러면은 로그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오제곱이다 정리하고, 자, 얘 써보자. 여기다 그대로 써주면 돼. 얘는 로그 a 마이너스 a 로그 이케이 마이너스 로그 a 마이너스 a 로그 k 이렇게 돼서 없어지면 a끼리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a, 자, 로그 이케이잖아. 이 플러스 로그 k라고 쓸 수 있겠지. 플러스 a 로그 k. 그러면 로그 k 없어지고 마이너스 a 로그 이라는 애는 로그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오제곱이어서 얘도 지수 올려주면 a제곱은 로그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오제곱이어서 다 같으니까 지수만 비교할 수 있어서 a는 이분의 오가 되는 값 하나 나왔지. 자, a 값이 나왔으니까 이번에 얘 거를 해주면 얘도 로그, 조금 다른 걸로 그러니까 로그 n 사 케이 마이너스 로그 엔케이는 로그 p의 마이너스 일 제곱. 자, 사 케이도 써주면 로그 a 마이너스 a 로그 사 케이 로그 a 마이너스 a 로그 k가 되겠지. <clears throat> 소거되고, 자, 마이너스 a의 로그, 자, 얘를 사 플러스 로그 k로 분리할 거야. A 로그 k. 그러면 소거되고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a 로그 사는 로그 p의 마이너스 일 제곱, 로그 사의 마이너스 a제곱은 로그 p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 로그 없애면 사의 마이너스 a제곱은 p의 마이너스 일 제곱, 양변에 마이너스 일 제곱 곱해버리면 사의 a제곱은 p랑 같으니, 자, a라는 애가 이분의 오야. 그럼 얘 계산해주면 이의 제곱에 이분의 오제곱이니 이의 오제곱이 p의 값이 되겠다. <clears throat> 그러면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. 정리만 좀 잘해주면 이런 건 어려운 건